안녕하세요. 세력개미 주식채널의 세력개미입니다. 여러분들 세력 있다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것들이 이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세력은 아니지만 세력처럼 매매하는 세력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현대로템인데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지금 네옴시티 관련 수혜를 받으면서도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죠. 오늘 장중 거래대금을 삼성전자를 이길 정도로 이제 육천사백오십억 이상 거래가 터지면서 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다. 근데 이 강-, 상승이 갭이 뜨고 또 엄청나게 매수세가 많이 몰리는 양봉이 또 만들어지면서 주가에 대한 기대감을 잔뜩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한번 살펴볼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한번 자세하게 전략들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슈가 되는 내용은 네옴시티인데요. 네옴시티 말고 로봇에 대한 부분도 있어요. 이거는 다들 잘 모르시는 내용일 거고, 방산에 대한 부분은 사실 뉴스가 나와서 주가에 칠월달 시세를 냈었던 그런 방산 이슈도 있다. 삼박자가 나오면서 지금 삼만 원을 돌파할 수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삼박자로 삼만 원만 돌파하는 게 아니고 사만 원, 오만 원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이천십팔 년도 대북주로 시세를 냈던 영역인데요. 이때도 철도주로 엮이면서 시세가 많이 났거든요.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남북 정상회담 이야기 나오면서 김정은 국방위원장과 화해 무드를 이끌었죠. 이 남북 화해 무드를 이끌고 주가가 사월달, 오월달 구간 만 오천 원 구간에서 사만 오천 원까지 정말 단기간에 세 배 가까운 상승 나왔습니다. 이 사만 오천 원 구간이 지금 현대로템의 역사적인 신고가에 해당하고요. 역사적 신고가로 엮일 때 철도로 엮였었다. 그런데 지금 뭐죠? 네옴으로 엮이는 것도 현대로템, 현대로템 결국 철도로 엮이고 있어요. 현대로템은 사우디 투자부와 네옴시티 관련 철도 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이 내용인데요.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주식은 기대감으로 움직입니다. 기대감으로 움직이고 이 재료, 재료가 제일 중요한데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던 재료가 다시 붙었다. 그리고 육백조 원 이상이 투자되는 사우디의 미래 신도시 건설 네옴시티, 네옴시티 내에서 순환매가 계속 돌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들 네옴시티 하면 한미글로벌이랑 유신 이거 두 개만 많이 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네옴시티 내에 건설뿐만 나오는 게 아니고 에너지, 화학, 철도 등 다양한 분야를 아우른다. 결국 순환매가 돌 수밖에 없는 내용이고, 한미글로벌이나 유신 같은 경우엔 이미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상승이 나오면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손절을 잡고 매매를 하는 것이 맞고, 이 현대로템처럼 바닥 구간에서 철도 엮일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충분히 이 순환매에 대한 부분을 예상하고 다음 종목들을 갈아타는 매매를 교체해 준비해야 된다. 현대로템에 대한 주봉 흐름 좀 보세요. 이 주봉 흐름인데 이천십팔 년도에 이렇게 거래량 들어왔을 때 철도로 엮여서 남북 화해 무드 굉장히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요 구간, 이천이십이 년도에 요 구간에서는 방산주로 엮여서 테마가 형성되고 그때 올랐던 영역이거든요. 다시 철도가 엮이면서 거래량이 붙고 있다. 바닥 구간에서 들어온 거래량들 충분히 보이시죠? 매매를 전략적으로 해야 돼요. 전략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데 이 전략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이오이삼 구팔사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만 특별히 이 현대로템에 대한 가격 전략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주가 더 올라갈 거라고 보거든요. 올라가는데 그냥 올라갈지 눌렸다 갈지 이 가격에 대한 부분 확실하게 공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제가 이 가격을 공개하게 되면 세력들이 결국 주가를 떨어뜨리고 흔들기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을 괴롭히는 형태의 주가가 형성이 될 수가 있어요. 제가 세력개미잖아요. 세력들의 매매 맥점에서 파악을 해야 된다. 이 종목에 대한 주가가 재료가 나오고 지금 구간이 오르기 시작하는 시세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시세가 대시세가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고 대시세가 나오는 시점에서 바로 이 현대로템이 삼박자를 갖추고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삼박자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다. 역사적 신고가 사만 오천 원도 이 구간에 물려 있으신 분들도 구조돼 올 수 있어요. 가격 전략을 잘 잡고 가야 되는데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공일공 이오이삼 구팔사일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가격 전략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현대로템 로봇으로도 엮일 수 있다고 언급드렸는데 다들 잘 모르시는 내용이실 거예요. 현대차 그룹에서 발빠른 대항으로 이제 나오는 영역인데 이천이십 년도 이제 정의선 회장이 취임하고 얼마 안 됐을 텐데요. 시월에서 십일월 달에 나온 뉴스입니다. 현대차, 소프트뱅크와 일조 원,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 논의가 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뭐하는 회사냐? 로봇 개 이런 거 만드는 회사예요. 로봇 연구소 인수 논의하고 있었다. 당시 일조 정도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십이월에 결국 인수를 확정 지었습니다. 정의선 회장 취임하고 나서 첫 빅딜이었었고 일조가 얘기가 나왔었는데 팔천억에서 구천억 정도로 좀 어느 정도 낮은 가격에 인수에 성공했습니다. 글로벌 로봇 개발 분야 선두주자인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조만간 인수하게 되었다. 인수를 지금 완료했죠. 그럼 이 로봇과 방산 엮으면 결국 이것도 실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실적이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확실한 재료가 또 나온다. 주봉 흐름 보면요. 이 영역에선 철도로 엮였어요. 지금도 철도로 다시 엮이고 있죠. 요 구간에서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케이투 방산으로 엮였습니다. 방산으로 엮였었던 부분이 있었고 아직 로봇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좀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어요. 반영이 안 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또 남아있다. 항상 제가 뭐라 그랬죠? 재료가 있고 기대감, 기대감이 있어야 주식이 굉장히 많이 오를 수 있다. 현대로템 수급 한번 살펴보면 장중에 나온 수급인데 칠월 일일이 바닥 구간이거든요. 외인 기관 모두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인이 특히나 많이 매수하고 있는데 금융투자 측도 그렇고 투신도 그렇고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 칠월 일일부터면 요 구간부터 매수세가 들어온 거거든요. 이 구간부터 이렇게 올랐을 때도 아직 요 구간에서도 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매수만 유입이 되고 있고 매도세가 나타나지 않았다. 주가가 얼마나 올라갈지 기대감이 많이 생기겠죠. 그리고 지금 구간에 네옴시티 철도로 엮이기 시작했습니다. 철도로 엮여서 과거에 사만 오천 원까지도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어 본 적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매수로서 메리트가 있는 기업이고 어느 가격에서 잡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수익을 크게 낼 수도 있다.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이오이삼 구팔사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구독자분들에게 가격 전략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구독자분들에게 가격 전략 공개해드릴 테니까 현대로템 한번 관심있게 계속 살펴보시고요. 체크해드렸던 기사인데 이제 칠월 달에 시세가 나올 때 요 구간에서 현대로템 십칠조 원 규모 전차 수출에 자회사 공급 이런 내용이 있었다. 방산으로 엮였었고 당시에는 철도가 아니었죠. 로봇에 대한 부분도 엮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시세가 굉장히 크게 났었다. 이 방산에 대한 부분이 또 이슈가 있을 수 있는 게 제가 이제 전쟁에 대한 부분을 사실 좀 얘기하기가 조심스럽긴 해요. 전쟁이 나는 게 우리한테 좋은 건 아니죠. 그런데 전쟁이 났을 때 결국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 수출 확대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기회로 또 이제 실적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된다. 폴란드에 떨어진 미사일 때문에 지금 동유럽이 방산 무기 도입이 빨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러시아와 나토 국가 사이에 군사적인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고 이 K방산주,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수출 계약이 있었다고 했죠. 폴란드 케이투 전차 수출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모멘텀으로 받고 주가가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다. 재료가 많아요. 지금 네옴시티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이 방산주로서의 재료도 다시 한번 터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현대로템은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건 매수 가격이다. 매수가에 따라 전략이 달라질 수 있는데 요 구간에서 매수하는 것과 요 구간에서 매수하는 것과 요 구간에서 매수하는 건 전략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매수 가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가 궁금하시다면요, 공일공 이오이삼 구팔사일 여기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구독자분들에게 가격 전략 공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에 대한 부분도 빼뜨릴 수가 없겠죠. 영업이익이 적자를 기록한 적도 있어요. 이렇게 들쭉날쭉한 적자를 기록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과거에는 이렇게 나왔었지만 다시 한번 완전히 흑자로 전환을 한 데는 이용배 사장님이 또 이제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한때 매각설이 나올 정도로 상황이 좋지 못했는데 이 현대차에서 경영기획 담당 부사장을 맡은 재무통으로 현대위아 기획 담당, 뭐 현대차증권 사장을 거쳐서 현대로템 구원투수로 투입됐다. 재무구조 개선 작업에 나섰는데 의왕시 부지 매각을 하고 비주력 사업부 정리를 하고요. 천칠백억에 달하는 현금을 확보하고 이거에 대해서 철도 부분의 적자를 끌어냈다. 결국 철도 부분에 대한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어마어마한 주가 모멘텀이 생겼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도 완전히 바닥을 찍고 이제 코로나 때죠. 바닥을 찍고 나서부터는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죠. 이 우상향하는 흐름과 우하향하는 흐름은 아예 매매에 대한 포인트가 달라요. 이 종목을 보는 시선 자체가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바뀌어버린 거죠. 현대로템이 다시 한번 이 상승세를 받아서 역사적인 신고가 사만 오천 원을 돌파할 수 있을지 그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이오이삼 구팔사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현대로템 가격 전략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이오이삼 구팔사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가격 전략 한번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선물 종목 하나 드리겠습니다. 노터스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바닥 구간에서 상한가 나오고 주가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자리거든요. 이 상한가가 나오고 나서 흐름이 다시 우상향으로 만들어주는데, 노터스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무상증자 이슈로 오월에서 유월달 구간에 주가가 정말 열 배가 상승을 했던 기업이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만한 종목인데, 이 노터스에 대한 부분이 최근 주가 흐름이 또 예상치 않다, 좀 예사롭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노터스 한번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 제가 누구겠습니까? 세력개미잖아요. 세력주는 매매 제일 자신 있어요. 이런 종목들 딱 보면 세력이잖아요. 열 배를 주가를 어떻게 올립니까? 무상증자 이슈로. 이런 거래량 동반해서 완전히 단기간에 상한가 잠궈버리고 주가 띄우는 거, 이런 거 수익 보셔야죠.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오이삼 구팔사일로 구독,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만 전략 드릴 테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노터스까지 가격 전략 한번 참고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세력개미 주식 채널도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가격 전략 공개하겠다고 말씀드렸죠. 구독자가 지금 사십삼 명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백 명, 뭐 천 명 이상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제 채널 좀 키우게끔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금전적 대가를 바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채널을 키워서 여러분들에게 또 선한 영향력 많이 행사하고 이 채널 키운 걸로 수익도 많이 제공을 해드릴 수 있는 이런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많이 발휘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